여러분들 오늘 스우파 쓰리 하는 날이에요. 월드오브스우파. 오늘 첫 방송 월드 오브 스우파를 한다고 했을 때부터 정말 기대했거든요. 어, 이번에 누구 나올까 누구 나올까 했는데 완전 월드로 가버리는 이상 진짜 이거 미쳤구나. 제작진들 진짜 이 갈았구나. 역시 생각의 발상이 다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진짜 계속 기다렸거든요. 그래서 이런 영상들이 뜰 때마다 계속 확인했는데 너무 자극적인 거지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. 근데 솔직히 스우파 원, 투 기싸움? 그래 뭐 그럴 수 있어. 어, 좀 세다. 어, 매운맛이다 했는데 월드는요. <laughs> 아니 무슨 손가락 욕도 막 하고 막 나가라 여기서 뭐 꺼져라 이런 식으로 막 하는데 음. 아 물론 성격이 다들 좋으실 거예요. 그죠? 서바이벌이고 약자 지목 배틀 또 그리고 첫 대면 이때는 완전 그냥 서로 이를 아득바득 갈게끔 거기서 판을 깔아줘요. 또 이게 얼굴을 보지 않아도 이미 열이 막 이렇게 받아 있어. 그 상태에서 얼굴을 마주 보는 거예요. 나도 그랬거든. 하, 진짜 내가 거기에 있진 않았지만은 왠지 그 살벌함과 그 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. 이제 기다릴 때 그 약간 그 서늘한 바람과 계속 긴장감이 도는 그 음악 있죠. 그 음악 계속 깔려. 한 십 분을 계속 기다려. 언제 시작하지? 언제 시작하지? 한 티는 못 내. 다들 이렇게 막 노려봐. 기싸움해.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찐 실시간 반응이 거기 영상에 담겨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너무 재밌을 것 같잖아. 그래서 분명 여러분들 보시면서 매운맛 진짜 저 사람 너무 맵다, 저 사람 진짜 막 너무 앙칼지다, 너무 무섭다, 너무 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분명 근데 그 상태에서 그 댄서들은 정말 진심이었을 거예요. 근데 정말 착하신 분들이라는 거. 저희도 마찬가지고요. 저희도 생긴 거는 조금 무섭게 생겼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요. 얘네들이 제일 무서웠다고 생각하시지만 저희 정말 착한 이렇게 댄서였잖아요. 그죠? 다 똑같아요. 처음에는 다 기싸움하고 네가 우리 욕했지, 네가 우리 얕봤지 이러면서 다 그렇지만은 또 이게 전우애라는 게 있단 말이죠. 이게 한 미션 한 미션 하면서 진짜 얼마나 애틋하던지 정말 월드 오브 스우파 응원하겠습니다. 스우파 쓰리 흥해라! 화이팅! 오늘 본방사수 꼭!